<laughs> 친구들은 햄스터 좋아해? 달님이 친구 중에도 써니라고 햄스터 키우는 친구가 있거든? 써니 햄스터 보고 너무 귀여워서 달님이도 키우고 싶은데 엄마가 안 된대. 그래도 괜찮아. 왜냐면 달님이도 엄청 똑똑한 햄스터가 있거든. 한번 불러볼까? 코코야, 이리 온. <laughs> 찍찍찍. 얘가 코코야. 너무 귀엽지? 사랑스럽지? 여기가 코코 집이야. 코코가 뭐하고 노는지 한번 볼까? 코코 전원을 켜주고 등을 한번 꾹 눌러주면 우와! 코코가 알아서 움직여. 여기에서 물도 마시고 해바라기 씨도 먹고 냠냠냠. 응? 다음엔 어디가 코코야? 아, 목욕하러 가는구나. 햄스터는 원래 물 말고 모래로 목욕을 해. 푸르르 푸르르. 신기하지? 우리 코코도 모래 목욕한다. <laughs> 뿌직뿌직 응가도 싸고. <laughs> 코코 놀이터에서 쳇바퀴도 타고 터널놀이도 열심히 해. 그리곤 침대에 들어가서 코, 코 잠들어. 너무 신기하지? 우리 코코가 깨어나면 코코랑 심부름을 다녀와 볼까? 우리 코코는 똑똑해서 달님이가 말하는 대로 움직인다. <laughs> 이것 봐라. 코코야, 앞으로 가봐. 다시 저기 유치원 쪽으로 돌아봐. 멋지지? 짱이지? 달님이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우리 같이 해볼까? 코코 길찾기 모드! 코코를 움직이게 하려면 우선 이 방향 카드가 필요해. 이건 코코한테 앞으로 한 칸 가라는 카드고, 파란색 카드는 오른쪽으로 돌라고 해주는 카드야. 노란색은 왼쪽으로 돌기, 빨간색은 뒤로 돌아오라고 하는 카드야. 우리 달님이 집에서 출발해서 빵집까지 가볼까? 소방서, 햄버거 가게, 2층 집을 지나서 빵집에 가면 되겠다. 이쪽 방향으로 코코를 놓고 하나, 둘, 셋. 세 칸 앞으로 가야 하니까 세 번 앞으로 가라고 이렇게 초록색 카드를 세 번 인식시켜주는 거야. 코코한테 이 카드를 주면 같은 색으로 변해. 그럼 코코가 알겠다고 한 거야. 이제 움직이라고 코코 엉덩이를 딸깍 한번 눌러주면 슝슝슝!
코코가 내 말대로 세 칸 앞으로 움직였지. 이제 위로 한 칸 가야 빵집이니까 코코는 왼쪽으로 돌아서 앞으로 한 칸 가야겠지. 왼쪽으로 돌아서 한 칸 앞으로. 이제 가봐, 코코야. 멋져. 우리 모두 코딩 고수인데. <laughs> 이렇게 코코를 움직이게 하니까 되게 게임하는 것 같다. 코딩펫에 포함된 카드들로 규칙을 추가해서 더 어렵고 더 재밌게 코코를 데리고 놀 수 있어. 어려우면 엄마 아빠께 방법을 물어보고 하나하나 풀어보자. 내일도 코코랑 놀아야지. <laughs> 달콩아, 무슨 일이야? 왜 울어? 밀크 초코 아야해. 뭐라고? 밀크랑 초코가 아파? 괜찮아, 달콩아. 울지 마. 언니가 밀크랑 초코를 치료해줄게. 언니가? 응. <laughs> 언니는 달님이 수의사 선생님이거든. 짜잔! <laughs> 가방에 쏙 달님이 동물병원! 언니가 수의사 선생님으로 변신해서 밀크랑 초코를 치료해줄게. 아, 얼른 치료해줘, 얼른. 열려라, 뿅! <laughs> 스티커로 뾰로롱 꾸며주고 진찰 도구들도 착착 걸어주면 <laughs> 이것 봐, 가방이 동물병원이 됐지? 자, 이제 진찰을 시작해볼까? 우리 밀크 환자 들어오세요. 우리 강아지 환자는 어디가 아픈지 선생님이 잠깐 볼게요. 일단 열을 재볼까? 아니, 밀크 40도가 넘잖아. 선생님이 주사를 놔줄게요. 그럼 열이 내려갈 거야. 주사 하나도 안 아프게 놔줄게요. 꾹. 다 됐다. <laughs> 다시 열을 재볼까? 오! 열이 많이 내려갔어요. 밀크야, 이제 괜찮지? 자, 이제 밀크는 됐고. 응? 초코는 어디가 아파서 왔나? 열을 재볼까? 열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귀 속에 염증이 있나? 초코, 귀 좀 볼까? 오, 귀 안도 깨끗한데. 입 안을 선생님이 한번 볼게요. 초코, 아, 해볼래? 어디 보자. 아니, 초코 이빨이 썩었어. 너 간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 선생님이 약을 발라줄게.
주사도 꾹. 응? 아직도 아파? 그렇다면 선생님이 붕대를 감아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안 아플 거야. 앞으로도 간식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먹고 양치 꼭 해야 돼, 초코야. <laughs> 이제 아픈 동물 친구 없죠? 아픈 동물 친구가 있다면 이 달님이 수의사 선생님을 부르세요. 언제든지 친구들을 돌봐줄게요. <laughs>